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걸어가고 계시지요. 감사함으로 가시지만 영적 전투가 치열하기 때문에 많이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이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진짜 싸움은 머리 싸움이다. 머리 굴리는 <laughs> 싸움이 아니라 이 머리 싸움은 주도권의 싸움이고 로드십의 싸움이다 라는 것들을 같이 나눠보려고 그래요. 우리 주일 설교 기억하시죠? 제목이 성도는 싸움을 통해 성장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가능한 한 싸우지 못하도록 적당히 타협하고 옛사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게 하지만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 신앙이 성장할 수 있는 거죠. 두 소욕의 싸움이라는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끊임없이 싸우는데 우리 인디언들의 전, 전설 따라 삼철가 있잖아요. 두 마리의 늑대가 있다. 그런데 어떤 늑대가 이기느냐? 그럼 어떤 늑대 이기냐고 애들을 물었을 때 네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이긴다. 결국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의 싸움에서 언제 승리하냐면 내가 성령의 소욕에 순종할 때 승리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패배한다면 어떡하죠? 그걸로 좌절하고 절망하는 게 아니라 패배의 원인을 봐야 되죠. 다시는 죄를 안 져야지, 다시는 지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내가 질 수밖에 없었던 그 패배의 원인, 근본적인 내 안의 우상을 찾아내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으며 몸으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마침 이 수요일 날 설교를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이평강 목사님 오셔서 너무 쉽게 분명하게 이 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아, 저도 저렇게 설명하면 우리 그 성도들이 아, 잘 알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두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근데 그 이웃 사랑은 당연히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다른 지체들을 섬기며 사랑함으로 나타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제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내가 기분 나쁘다고 불편하고 힘들다고 셀에 포함 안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지체인데 그 셀에 속되지 아니하면 지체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거니까 신앙생활을 안 하는 거죠.
만약에 머리의 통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 몸은 뇌사 상태와 같다. 결국 성도들이 예수님의 통치를 받지 않으면 교회는 뇌사 상태와 같은 거니까 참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제자도는 한마디로 뭐냐면 로드십의 이양이다. 내 주인, 주인됨을 넘겨드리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게 뭐죠? 나를 부인한다. 나는 없다는 거죠. 영구 없다잖아요. 그럼 내가 주인된 자리에서 내려오는 거죠. 나는 없고 예수님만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 예하고 순종하고 가는 거죠. 근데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좋을 때는 yes하지만 좀 마음이 불편하거나 어려우면 no하잖아요. 대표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단순히 구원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공동체에 속하는 것이 구원과 동일한 부르심인데, 그 부분에서 내가 할까 말까를 결정한다는 자체는 내가 주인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되면 어떻게 해요? 진짜 주님을 주인으로 섬길 수 없는 거죠. 참 이게 너무 치명적인데 사람들이 이 부분을 너무 쉽게 넘어가죠. 그리고 내가 안 하는 것에 대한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불순종하는 것에 대하여 신앙생활이 문제라는 것을 느끼지 않는 거죠. 내 리더십으로 사는 사람, 내가 주인 돼서 내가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한다는 사람은 주님의 로드십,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니까요. 신앙생활은 뭐예요? 결국 리더십 쟁탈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이 주인 될 것인가? 내가 주인 될 것인가? 이 싸움인 거예요. 성도는 싸움을 통해 성장하는데 궁극적으로 말하면 리더십을 누가 가질 것인가? 내가 가질 것인가? 주님이 갖게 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 안에서 부부싸움을 하는 사람들, 자녀와의 갈등이 있는 사람들, 이웃과 원수관계를 맺는 사람은 한마디로 뭐예요? 리더십 쟁탈전에서 자기가 주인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리더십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와 모든 관계를 지옥으로 만든다. 동의하시나요? 결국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나도 지옥을 경험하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지옥으로 빠지게 하는 거죠. <laughs> 반대로 주님의 로드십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사는 사람은 자기도 천국이고 모든 관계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사진은 요거 다 이번 성맥 십이 기 졸업여행 사진인데요. 아까 잠깐 틀어드렸지만 그렇게 웃고 즐거워해요.
십이 기를 지내오는 동안 제일 많이 웃는 것 같아요. 그런데 특징이 있어요. 일곱 명인데 어느 누구도 머리 역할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다 자신이 이 퍼센트 부족하고 오 퍼센트 부족하다고 인정하고 자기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니까 갈등이 없는 거예요. 다툼이 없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그냥 누가 무슨 말해도 깔깔대고 웃고 같이 웃으니까 행복한 거죠. 뭘까요? 주도권을 주 앞에 넘겨드린 사람들의 모임, 그 공동체가 진짜 천국을 경험하는 거죠. <laughs> 요 사진 하나 재밌게 얘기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우리가 가서 전기차를 탔어요. <laughs> 그런데 이 인 일 조로 타는데 운전면허증이 있는 사람이 사실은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그런데 두 사람은 전혀 운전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은인 간사님하고 김정자 집사님이 운전면허증을 있는데 운전을 못했어요. 나머지 셋, 저하고 이민경 권사님하고 우정희 집사님 운전한 사람이니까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는 이제 네 번째 차인 우리 이은임 간사님이 운전 경력이 없는데 <laughs> 이거를 운전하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몰라요. <laughs> 여러분, 재미난 경험이지만 운전의 능력이 없는 사람이 인생을 운전하면 본인도 힘들고 같이 탄 사람도 불안하게 <laughs> 만드는 거예요. 인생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운전대를 넘기고 우리의 주권을 넘겨드렸을 때 나도 행복하고 내 주변 모든 사람들도 행복한 겁니다. 할렐루야. 동의하시지요? 우리 다시 한번 무엇을 위해 싸울 것인가? 진짜 싸움은 머리 싸움, 주도권의 싸움. 누가 머리 될 것인가? 내가 아니라 주님이 머리됨을 인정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따라갈 때 나도 천국, 내 주변 모든 사람도 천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